축구게임 에프씨 이십사 유튜브 채널에 이강인 선수가 등장하였습니다. 이강인의 인생 그래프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이 채널은 명장로드라는 컨텐츠 이름으로 벤투, 무리뉴 등과 인터뷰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나와 자신의 축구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많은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배성재, 파비앙이 출연하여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그때부터 생각이 제 아버지가 되게 스포츠를 좋아하셨고 축구를 좋아하셔가지고 태어나기 전부터 축구선수를 축구선수가 됐음 했었던 것 같아요. 슛돌이 시절이 인상 깊고 많이 기억나지만 태어났을 때부터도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배성재 아나운서는 슛돌이 다음으로는 이천십일 년 발렌시아 유스라고 쓰셨는데요. 근데 사실 궁금한 건 요때 당시의 재능을 알아보고 얼마나 많은 클럽에서 연락이 왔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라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에 이강인 선수는 많은 클럽에서 연락이 왔다기보단 제가 테스트를 받으러 갔었고 되게 신기한 게 한국은 태어났을 때부터 한 살이고 외국은 아니잖아요. 한국식 나이로 처음에 이야기를 해서 테스트를 한 살 많은 형들이랑 하게 되었어요. 정말 저만 요만하고 저보다 다들 머리 반 개 혹은 머리 한 개씩은 다 컸던 기억이에요. 처음 갔을 때, 와, 이 친구들은 진짜 잘하구나라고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보다 한 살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보다가 거의 끝날 때쯤 이제 제가 이천일 년생인 거를 클럽에서 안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 제 나이에 맞는 친구들이랑 해서 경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운 좋게 잘 돼서 이렇게 입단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파비앙은 타국에서 생활하는 것이 저는 성인이 되어서도 힘들었는데 어린 나이에 힘들었을 것 같다. 어땠냐고 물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너무 저는 어렸었던 것 같아요. 너무 어려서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혼자 갔다면 저는 절대 좋은 선수가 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를 만들어준 제일 큰 부분이 저는 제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되어주었고 힘든 순간에도 그리고 좋은 순간에도 항상 제 옆에 있어줬던 가족이기 때문에 정말 가족이 큰 저한테는 큰 존재고 큰 역할을 해준 것 같아요. 누나들이랑 또 부모님들이 오히려 또 뒤에서 고생을 하셨을 수도 있고 그걸 이제는 특히 누나들은 솔직히 말해서 누나들도 어렸잖아요. 저는 이제 제가 축구를 하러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제 꿈을 위해서 간 건데 누나들은 솔직히 말해 그 어린 나이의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좋고 한국에서 할 것도 더 많고 그래서 결국엔 제 꿈을 위해 이렇게 같이 희생해준 거에 대해 너무 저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후 열한 살부터 쭉 해외에서 스페인에서 축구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라며 배성재 아나운서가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에는 항상 A팀과 B팀이 있어요. 스페인을 처음 갔을 때부터 어린 친구들도 A팀, B팀이 있어서 절대 어린 친구들이 긴장을 놓칠 수 없게 만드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번 연도에는 A팀에 있는데 다음 연도에 B팀으로 가는 거는 그 어린 친구들한테도 창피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 선수가 그렇게 실력을 못 보여주면 다음 연도에는 방출을 당하거나 이렇게 되는 게 현실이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아, 내년에 내가 B팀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뭔가 더 혼자 노력하게 되고 더 발전하려고 하고 그 안에서도 계속 경쟁을 하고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영향을 줬고 되게 냉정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축구를 잘하면 아무도 건들 수가 없어요. 그렇죠. 실력으로만 입는, 실력으로만 이게 평가가 되고 그 어린 친구들도 어, 어른들이 봤을 때는 와, 어린애들이 저래도 되냐? 로 생각할 정도로 정말 냉정한 세계에서 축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이 저를 항상 매 순간 더 발전하게 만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이 시기가 발렌시아에서 일 군 데뷔한 시기보다 더욱 인생에 있어 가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결과가 중요하긴 하나 저는 과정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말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봤을 때는 나한테 더 도움이 됐고 더 사람으로서 발전이 된 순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결과가 있었을 때보다는 저는 오히려 준비 과정이 더 저한테는 중요한 순간이고 더 뜻깊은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러한 유소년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감사하게 열일곱 살에 발렌시아에서 일 군 데뷔를 하는 감사한 일을 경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체육정책을 이끌어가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수장 유인촌 장관이 산하단체 임원의 임기 제한을 없애는 방향으로 정관을 고치려는 대한체육회의 시도에 대해 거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유 장관은 이일 서울 종로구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열린 체육 분야 간담회에서 체육회의 요청이 오더라도 정관 개정은 절대 승인하지 않겠다. 승인할 수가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체육회가 지난 오월 이사회를 개최해 지방체육회와 종목단체 등 산하단체 임원의 연임 제한 규정을 없애기로 결의한 것과 관련해 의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유 장관은 이일 서울 종로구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열린 체육 분야 간담회에서 체육회의 요청이 오더라도 정관 개정은 절대 승인하지 않겠다. 승인할 수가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체육회가 지난 오월 이사회를 개최해 지방체육회와 종목단체 등 산하단체 임원의 연임 제한 규정을 없애기로 결의한 것과 관련해 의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체육회는 앞서 열린 이사회에서 임원의 연임 제한 폐지, 체육단체 임원의 정치적 중립 강화 등의 내용을 담은 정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오는 사 일에 열리는 임시총회에서 같은 안건을 승인받으면 문체부에 정관 개정을 정식으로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당초 체육회 정관에 따르면 임원은 사 년의 임기를 보낸 뒤 한 차례 연임이 가능한데요. 삼 선 이상에 도전하려면 체육회 산하 스포츠공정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체육회의 개정안이 통과되면 삼 선 도전을 준비 중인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은 물론 사선 출마를 저울질 중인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도 제한 없이 선거에 뛰어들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체육회는 정관 개정을 추진하는 이유에 대해 종목단체나 지방체육회의 경우 임원을 맡을 인물이 부족하다는 해명을 내놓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체육단체의 합리적인 조직 구성과 원활한 운영, 현직 임원에 대한 피선거권 침해, 체육인들의 선거권 제약 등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체육계 안팎에서 사실상 새 인물의 진입 장벽을 만들기 위한 용도로 쓰일 가능성이 더 높다. 제대로 된 공론화 과정을 거치지도 않았다며 반발하는 목소리가 높은 상황입니다. 유 장관은 우리 문체부가 승인하든 안 하든 체육회가 맘대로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라면서 대신 나라 돈을 받지 않으면 된다. 매년 사천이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정부로부터 받아 쓰는데도 학교 체육이든 엘리트 체육이든 계속 낭떠러지로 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기득권자들이 회장직을 유지하는 게 그리 중요한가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이어 주무부처인 문체부 입장에서는 되지도 않을 일에 대해 허가하고 자시고 할 게 없다며 부정적 입장을 거듭 드러냈습니다. 유 장관은 아울러 문체부가 체육회를 거치지 않고 지방체육회와 종목단체의 예산을 직접 배정하는 방식으로 시스템을 개편하겠다는 뜻도 분명히 했습니다.